You say slow down.
자, KALS 2025 빠뜨릴 수 없는 부스죠. 엘라소니카 부스입니다. 이 부스가 특별한 거는 저희가 한 한 달 전쯤 이제 막 어제 밤까지 만들고서 다음날 시연을 했던 엘라소니카의 플래그십 알토 펜타, 드디어 이 제품이 실제 완성형 그런 모습을 갖춘 채로 출시를 했기 때문입니다. 외관도 좀 달라졌지만 사운드적으로도 변화가 있습니다. 그 이미지 자체가 많은 걸 설명해줘요. 마감도 화이트가 있고 이런 멋진 나무 무늬, 이런 마감도 가능하다는, 기본적으로 총 5개 유닛이 있는 4way 시스템이라는 그런 꽤 큰 규모로 제작하기도 했지만 전체적인 스펙 자체도 꽤 크고 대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번에 알려드렸지만 역대 국내 스피커에서 시도된 적이 없는 자체 제작한 다이아몬드 트위터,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베릴륨 미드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지난번에 더블 우퍼가 자체 스펙대로 제작한 그런 제품이었는데 이게 보면 <laughs> 아큐톤의 셀 드라이버로 바뀌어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좀 남짓 그 전에 들어본 제품하고 소리가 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드라이버가 바뀌면서 전체적인 네트워크나 이 크로스오버들을 새로 손을 보셨을 거라는 것도 당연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엘라소니카가 세련돼졌어요. 이 뒤에 있는 이 백라이트 LED도 그렇지만 스피커 디자인도 아마 엘라소니카 제품을 쭉 지켜보신 분들은 변화를 많이 체감하시겠지만 엘라소니카 제품을 처음 보는 분들도 이 스피커 잘 만들었다, 멋있다, 이거는 사운드적으로도 좋은 소리가 나올 것 같기도 하지만 집안 어딘가 배치시켜 놓고 듣기에 상당히 멋스럽다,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 엘라소니카 역대 최고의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변화를 한 엘라소니카의 소리를 한번 듣고 가야죠. 오늘은 리뷰의 시간은 아니지만 다른 부스 촬영과 마찬가지로 엘라소니카는 KALS 2025 요 부스에서 똑같은 규격의 방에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자, 아마 영상으로도 많은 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고, 지난번에 시청에 오셨던 분들이 또 여기 와서 들으시면 일단 환경이 바뀌기도 했지만 제품 자체의 소리도 꽤 변화가 있다는 것도 아마 느끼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이 전시 기간 중에 최소한 1000여 명이 다녀간 그런 분들이 들어보셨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면, 야, 이게 국산 제품이란 말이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그리고 기존의 엘라소니카 제품을 들어보신 분들은 엘라소니카 스피커가 세계 무대에 진출할 만하구나, 이미 그 시점을 넘어섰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엘라소니카의 소리를 잠깐 알토 펜타로 최대 반경으로 만들어낸 알토 펜타로 대표되는 엘라소니카의 소리를 요약해보면, 기본적으로 엘라소니카는 소리를 아무리 정교하고 디테일하게 들려준다 해도 베이스를 약화시키지 않는다는 거.
이 베이스 다이나믹을 듣는 재미를 엘라소니카의 어떤 시그너처 빠뜨리지 않는 그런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역시 아큐톤의 셀 드라이버까지 결정한 거는 그게 또 거의 화룡점정? 이미 다이아몬드 트위터랑 베릴륨 미드레인지 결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화룡점정을 한 그런 듀얼 베이스가 마지막으로 완성이 되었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소리가 이렇게 바뀌었으면 또 리뷰 촬영을 또 한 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는 오늘 이번 오디오쇼 부스 내에 있는 엘라소니카를 취재하러 온 거지만 사운드가 이렇게 바뀌어 있으면 또 소리를 새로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원래 이 제품의 소리는 많이 바뀌어 있고 이 알토 펜타로 엘라소니카의 사운드의 어떤 등급은 두 등급 이상 점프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베릴륨이나 다이아몬드를 그 드라이버 유닛을 이용해서 스피커를 만들 수만 있다면 그 나머지 과제는 그거를 어떻게 녹여서 전 대역을 일관성을 갖추고 내 사운드로 만들어내느냐, 이거에 달려 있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다이아몬드와 베릴륨을 투입한 이 소리도 저희들이 아는 엘라소니카 소리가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원래 엘라소니카의 시그너처 사운드가 격상이 됐다고 그렇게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오디오쇼에서의 시연이 특별한 거는 엘라소니카 자체 앰프를 갖고 있는데 지난번에도 한번 예고를 드렸듯이 multi-way로 구동을 했다는 거죠. 이게 tri-amping까지 가능하다면 뭐 3개까지 붙일 수 있지만 알토 펜타는 bi-amping까지 가능한 두 쌍의 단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베이스 드라이버와 그 상위 대역, 이 둘로 나눠서 두 개의 앰프로 드라이브한 그런 소리를 들으셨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지금 알토 펜타 사운드의 변화가 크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유닛이 변경되고 내부 설계가 바뀐 것도 있지만 이 앰프와 두 대로 구동을 했기 때문인 게 사실은 가장 크지 않을까. 자, 오디오 페어는 여기서 끝나지만 알토 펜타는 엘라소니카의 사무실 혹은 내 방에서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지금처럼 같은 엘라소니카 앰프로 드라이브한, 아마 이 스피커의 제작에 튜닝을 했을 그 기준이 되는 그 앰프를 두 대를 사용해서 할 수 있으면 세 개라도 붙이면 좋겠지만 그런 bi-amping을 한 초유의 엘라소니카 스피커로 그렇게 꼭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아마 이전에는 없는 그런 소리를 들으실 수도 있다는 거 KALS 2025 오디오페어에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알토 펜타 많이들 관심을 갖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그럼 다음 부스로 가보겠습니다.
Say, slow down. I